우리는 멸망의 기로에 섰다. 트롤, 한때는 역사상 가장 강대한 제국을 이루었지. 지금의 너희를 보아라. 줄드락은 이미 스컬지 앞에 무너졌다. 죽음이 강림하자 자신이 섬기던 신들을 덮쳤지. 줄파라, 한때 타나리스의 빛나는 보석이었으나 지금은 황무지에 불과하다. 분열된 너희는 약하다. 하지만 우리 잔달라는 너희가 꿈도 못 꾼 미래를 선사하마. 구루바시의 진도, 줄그룹의 영광을 되살리겠는가? 우리와 함께해라. 잔달라가 돕겠다. 아마니의 다카라, 부하들을 주라만에 집결시켜라. 우리가 힘을 합치면 줄진을 살해한 자들이 눈물로 자비를 구하리라. 형제들이여, 잘 들어라. 우리 잔달라 부족이 트롤의 옛 영광을 되찾으러 돌아왔도다. 우린 빼앗긴 땅을 당당히 되찾을 것이며 우리 앞을 가로막는 어리석은 것들을 파멸시킬 것이다. 대격변의 폐허 위에 우리 트롤 제국이 다시금 우뚝 서리라. 검은 창의 올진, 형제에게 등을 돌리시겠다.
호드가 나의 형제다. 전쟁을 일으키겠다면 내가 맞서 싸우겠다.
마음대로 해라, 검은 창 부족. 하지만 곧 닥쳐올 우리의 힘 앞에선 그 누구도 오래 버티진 못하리라.